이 영혼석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보시면은 이 잠식 옵션이라는 게 있고 요 이제 정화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정화 옵션은 내 스펙이 올라가는 거고 잠식 옵션은 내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일단 그거는 이해했죠? 그 다음에 요 옵션들이 이제 정화 옵션에서 좋은 게 떠야 되는데 만약에 보면은 이제 피해 감소가 떴잖아요. 요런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마이너스가 되면 내가 피해 감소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내 스펙에 별로 미치지 않는 게 잠식 옵션의 옵션이 뜨면 좋아. 일단은 옵션 보는 방법이, 예, 옵션 보는 방법이 관통무시 같은 경우도 딜에 영향이 미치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별로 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런 거 관통무시 요런 거는 그래서 그냥 컬렉에 놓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쓸만한 거는 회피나 HP, 요런 거. 이제 회피나 HP가 그래도 이렇게 잠식 옵션이 돼도 별로 그렇게 미치지가 않잖아, 스펙에. 그쵸? 그래서 만약에 이걸 갖다 강화를 한다 하면은 강화를 누르시고 이제 빨콩이 들어갑니다. 영혼석 가루도 들어가요. 영혼석 가루도 빨콩이 있어야 살 수 있어요. 여기서 상점에서 영혼석 가루를 이게 최악 1, 2, 3, 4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 이제 3등급이잖아. 그럼 요거를 사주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건데 요거 최상 여기 영혼석 가루라고 있죠. 요거는 이제 업그레이드 세트로 살 수 있는 거고 요건 그냥 개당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영혼석 가루 빨콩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만약에 이거를 해서 일단 몇 개 이렇게 사주시고 몇 개만 더 살게요. 사주시고 이제 만약에 내가 이거를 한다 그러면은 강화를 누르세요. 나한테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사냥할 때 쓸만 하겠죠. 이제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강화를 누르시고 이제 잠시 성공 확률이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하냐. 자, 골드 알치하고 이제 영혼석 가루가 들어갑니다. 영혼석 가루는 빨콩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정화를 눌러서 일단 72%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높은 수치죠. 정화를 합니다. 올라가죠. 그럼 점점 이제 성공 확률이 떨어져. 자, 떨어졌죠. 그럼 이게 만약에 실패를 하면 성공 확률이 다시 올라가요. 강화랑 똑같아요. 71%니까 또 갈게요. 자, 성공했죠. 자, 58%죠. 58%도 그냥 갈게요. 이 둘 중에 나한테 필요한 거는. 자, 점점 성공 확률 떨어지죠. 50%까지는 그냥 갈게요. 정화로. 자, 성공했죠. 근데 42%죠. 이 확률이 떨어졌을 때 밑에 거 잠식 옵션을 누릅니다. 그럼 여기 실패했죠. 그럼 이게 안 없어져. 안 내려가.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성공 확률이 점점 올라가지. 또 실패를 하면 잠식 옵션에서 실패를 많이 하는 게 좋고, 이 정화 옵션에서 성공하는 게 많아야 좋은 거예요. 52%니까 50% 이상이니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왠지 잠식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실패하면 이거 개이득이야. 이런 거 이렇게 마이너스가 안 되잖아. 63%. 예, 딱 요렇게 또 올라가죠. 이렇게 한 번 더 할게요. 또 40%, 40% 또 잠식 옵션으로 갈게요. 아, 요렇게 딱 여기서 성공을 하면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먹은 거야. 이제 31%지. 또 이렇게. 아, 또 성공했어. 이거 뭐야 이거. 아씨. 아니, 이 영혼석 가루가 없어가지고 이제 안 되는 거야. 영혼석 가루가 많아야 돼요. 그래서 영혼석 가루가 빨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사볼게. 다 사버려. 다 살게. 이왕 한 거 끝을 봐야지. 네, 한번 끝을 볼게요. 어떻게 되나 끝까지 가는 거 봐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강화. 그래서 이런 HP나 회피가, 이 게임의 회피가 그렇게 효율이 좋지가 않다 그러거든. 그래서 저는 여기 잠식 옵션이 회피나 HP가 제일 낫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아까 전에 근데 30%에서 성공하는 거, 씨, 좀 심하다. 오케이. 세 번 실패. 아씨. 어? 에이씨. 오케이. 67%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야, 75%에서 실패라냐. <gasps> 와, 좀 짜증난다, 이거. 와. 와. 영혼석 가루 하나가 모자라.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잠시만요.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강화 완료. 코, 업그레이드.
I know I can lean on you.
3급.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20개만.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4급, 3급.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이거를 2개 해서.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야, 근데 70, 저거 완전 영혼석 완전 개똥이네, 저거.
I do, I wanna marry you.
짜증나네, 이거.
강화 확률이 70%가 넘어갔었는데 다 실패했어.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어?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여기 있다.
Feels so good, so good.
아, 가루를 사야지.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와, 이거 영혼석 가루, 영혼석 자체가 강화가 안 되는구나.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박을 수가 있습니다. 장착. 이제 이게 아마 종류를 똑같은 걸로 해서 여기로 들어온 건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끼면은 되고, 이것도 아마 옵션을 변경하면은 이게 아마 바뀔 겁니다. 요렇게 바꾸면은 이제 그 옵션을 변경하면 여기 이제 열린 데에서 이제 옵션이 여기 활성화가 돼요. 그리고 이 스킬을 갖다가 여기다 꺼내놔 주면 영혼석 가루가 있어야 이 스킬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킬을 보시면은 저거를 쓰시면은 이렇게 스킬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킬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용하시면서 쓰시면 돼요. 영혼석 가루가 들어가는 거 염두에 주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렇게 영혼석은 저렇게 쓰시면 됩니다.